연극을 준비하는 극단. 준비는 잘 됐나? 근데 몇 분 남았지? 우리 선출들이 오시는구만. 아, 여기는 천구백삼 년 런던입니다. 오늘 연극은 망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한 것 같은데? 분위기를 보니 역시나 망했네요. 조졌다리. 근데 전 재밌게 봤어요. 그렇다면 다행이고요. 이번 연극을 시원하게 말아먹은 베리는 오늘도 영감을 얻기 위해 공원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멍멍이를 데리고 공원을 산책하던 중, 아이, 저기 아저씨. 어, 이런. 미안하구나. 죄송해요. 제 동생이에요. 어, 동생분은 이름이 뭐지? 마이클. 우리 아이들이 실례를 범했네요. 제이엠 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실비아 류엘린 데이비스예요. 아저씨 작가예요? 맞다. 넌 지금부터 사나운 곰이 된다. 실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베리. 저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자, 사나운 곰입니다. 그의 공연은 엄청난 상상력을 요구했습니다. 아이, 그만해라 멍. 아, 정말 배꼽 빠지겠지만 가야겠어요.
Bye. Bye.
집으로 돌아온 베리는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하지만 데이비스라고요? 당신도 알아? 뭔가 사고가 났다고 하던데. 남편이 죽었어요. 정말? 아, 큰일이구만. 이번 실패로 빚이 많아졌어. 어쩔 거? 아, 모르겠고 베리는 그냥 아이들과 노는데 열중합니다.
Bang, bang, bang!
총에 맞았다. 뒤를 부탁한다 아들아. 당신이 왜 우리 아빠예요? 오늘도 진지빠는 피터. 우리 마누라가 저녁 식사에 당신 가족들을 초대한다는데요. 그렇게 저녁 식사. 아내는 진지한 이야기를 하지만 베리는 아이들과 장난치기 바쁩니다. 음. 음. 재밌냐? 그렇게 데이비스 가족은 떠나고 내일부터는 그 가족이랑 어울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이혼 각인데요. 아내의 말은 무시하고 역시나 매일매일 아이들과 노는데 열중하는 베리. 그렇게 베리 역시 조금씩 영감을 얻어갑니다. 아저씨 뭐하세요? 애들은 몰라도 돼. 하지만 실비아의 엄마 역시 이 관계를 반대했습니다.
So?
아니, 저건 후크 선장!
집으로 돌아온 베리. 또 이렇게 늦게 왔어요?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에게는 차기작 준비가 가장 중요했죠. 매일 아이들과 어울리며 차기작을 준비해 나가는 베리. 아저씨, 다음 작품 준비는 잘 돼가요? 글쎄다. 네 이름을 다음 작품의 주인공으로 쓰고 싶은데. 그런 건 계약서로 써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냥 알았다고 해. 그날 밤 아이들을 데려다준 베리는 또 다른 영감을 얻게 됩니다. 그건 바로 하늘을 나는 요정에 관한 이야기였죠. 다음 작품 준비는 잘 돼가고 있는 거 맞지? 우린 지금 돈이 없다고. 이번에 망하면 깡통 차는 거야. 너 요즘 데이비스 가족이랑 어울린다면서? 이들의 관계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평범하게 보일 리가 없었죠. 사람들이 안 좋게 본다고. 그러든 말든 오늘은 데이비스 가족과 함께 별장으로 여행을 떠나는 베리. 와우! 별장 봐! 끝내준다! 그리고 해적놀이를 시작합니다. 나는 위대한 해적! 잭 스패로우다. 어리다고 봐주지 않는다! 연기에 집중합니다, 제군. 너의 이름을 대라! 피터. 그런 건 해적 이름이 아니야! 아, 피터라고. 야, 이 새끼 죽여! 자, 죽이자! 사망! 하지만 실비아의 상태가 이상한데요. 아마 죽을 병일 거야. 실비아는 진작부터 병을 앓고 있었지만 아이들 때문에 숨기고 있었던 것이죠.
I'm keenly interested in having some supper.
결국 터져버린 피터. 화가 많은 아이구나, 피터. 난 이제 글 안 쓴다고! 피터, 그만하렴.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온 베리. 어, 어머. 바람을 피셨다? 정말 좋았습니다. 내일 다시 오죠, 베리 부인. 내일 얘기합시다. 하지만 점점 서로 대화가 없어지고 남편의 일기장을 훔쳐보는 부인. 이제 베리는 차기작 준비에 한창입니다. 아, 숨막혀. 난 못해. 개 역할은 아주 중요하답니다. 개구지랄이고 안 한다고 이 새끼야.
Doctors, lawyers, businessmen, their wives, all dressed to the nines.
단원들의 신용마저 잃어가는 베리. 하지만 그때 아이들이 또 놀러왔네요. 그렇게 와이어를 타고 놀던 첫째는 뽀각. 정말 힘드네요.
그리고 드디어 피터팬이 개봉합니다. 웅성웅성 왁자지껄. 하지만 실비아는 쓰러져 버리고. 피터, 걱정하지 마. 넌 연극을 보러 가야 돼. 저 안 갈래요. 제발. 제가 그걸 왜 봐야 되죠? 보고 와서 엄마한테 이야기해줘야지. 자, 자, 마감 직전입니다. 아니, 저게 뭐야? 제가 초대한 손님들이요. 자리 많이 남았죠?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씨. 그리고 피터도 극장에 도착합니다. 베리가 고아원에서 초대한 아이들은 관객들 사이에 앉고, 자, 그럼 시작해볼까, 멍? 시작된 연극. 야, 인간 새끼들아! 분위기는 안 좋았습니다. 이건 역사의 한 획을 그을 디즈니의 야심작이라고. 관객들은 점점 연극에 빠져들기 시작하고 엄청난 호응을 끌어내는 피터팬. 천재야.
Ready, Wendy?
그리고 집 나갔던 마누라가 연극을 보러 왔네요. 연극 참 재밌던데요. 당연히 내가 썼는데 재밌을 수밖에. 그럼 잘했어요. 그렇게 연극은 대성공을 이룹니다. 베리씨, 오늘도 정말 재밌게 봤어요. 아, 남편분은 어디 가고 혼자 오셨죠? 아, 저번 주에 죽었어. 아, 힘내세요. 연극은 재밌었니? 개꿀잼이었어요. 고맙다, 피터. 어머, 얘가 피터팬이래요. 전 피터팬이 아닙니다. 아저씨가 피터팬이죠. 저작권료는 제 거고요. 그리고 병든 실비아를 위해 단원들을 데려온 베리. 실비아는 집에서 피터팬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실비아의 눈앞에 펼쳐진 네버랜드. 실비아는 네버랜드로 향합니다. 사망. 아저씨, 우리 엄마는 죽은 거예요? 엄마는 네버랜드에 갔단다. 네가 원하면 언제든 만날 수 있어. 어떡해요? 그냥 믿으면 돼, 피터. 응? 믿으라고? 그...
이 영화는 이천사 년 작품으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약간 보충하자면 실제 베리는 실비아와 결혼을 하려고 했지만 실비아가 암에 걸리자 죽어가는 실비아의 병상을 지키며 피터와 웬디 소설을 집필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비아가 죽은 후 베리는 아이들의 후원자가 되었지만 피터는 베리가 죽은 후 육십삼 세의 나이로 자살했다고 하네요. 아무튼 볼만한 영화이니 더 궁금하시다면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며 이상 영화 네버랜드를 찾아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Thank you.